안녕하세요. 은퇴생활비 두 배로 불려주는 이천희망TV 이천희입니다. 얼마 전 매일경제에요. 늙으면 누가 나한테 돈 빌려주겠어. 오십 대 이상 절반 의지할 것 없다는 헤드라인의 기사가 보도됐습니다. 오늘은 이 기사 내용하고요, 국민연금 실버론에 대해서 간단히 짚어보겠습니다. 국민연금관리공단 국민연구원에서는요, 중고령자의 비재무적 노후생활 실태 보고서를 주기적으로 발표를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에 구 차 조사를 해서 그 내용을 발표를 했습니다. 육십 세 이상 중고령자 육천이백 명 대상이고요. 오늘 이 내용에는 그 중에서 노후에 타인의 도움이 긴급히 필요한 상황에 대한 조사만 따로 떼었습니다. 일단 세 가지가 이제 중요한 상황인데요. 먼저 돈 빌리기, 두 번째 집안일 부탁하기, 세 번째 대화하기, 이 세 가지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요, 갑자기 많은 돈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응답한 비율이요, 사십구 점 사 퍼센트로 돈을 빌려줄 사람 평균은 약 일 점 칠육 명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요, 몸이 아플 때 집안일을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가 팔십칠 점 삼 퍼센트고요. 부탁할 수 있는 사람 평균은 이 점 영일 명입니다. 세 번째는요, 낙심하거나 우울할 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데요. 이 응답률은 팔십칠 점 팔 퍼센트로 가장 높고요. 이야기 상대 평균도 이 점 오일 명으로 가장 높습니다. 이 세 개의 질문을 보면요, 돈 빌리기가 가장 어렵고요. 몸이 아플 때 집안일을 부탁할 수 있는 사람이나 낙심하거나 우울할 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비슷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세 가지 좀 어려운 상황에서 뭐 몇 가지가 해당되는지 그걸 좀 살펴보면요. 일단 세 가지 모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응답자가요, 사십팔 점 사 퍼센트로 사실은 돈을 빌릴 수 있으면 나머지도 거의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가지가 가능한 분이 삼십사 퍼센트, 한 가지가 가능한 분이 십 점 이 퍼센트고요. 한 가지도 없는 분이 슬프게도 칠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그런데 이 설문 결과에서요, 응답자의 구성을 좀 살펴보면요, 연령대가 높을수록, 그 다음에 학력이 낮을수록, 배우자가 없는 경우, 경제활동에 참여하지 않는 경우, 서울에 거주하는 경우, 단독 가구인 경우, 소득 분위기가 낮은 경우에는요, 이 세 가지를 도움을 받지 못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지난 일 년간 가장 도움이 된 사람 중 일 순위는요, 배우자가 육십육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많고요. 자녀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즉 직계가족이 구십이 퍼센트가 넘으니까 직계가족의 도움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형제자매 같은 경우는 이 점 삼 퍼센트, 친구가 이 퍼센트, 본인 및 배우자의 부모 일 점 칠 퍼센트인데 이 부분은 아무래도 부모님이 연세가 많으니까 돌아가신 분도 계실 거고요. 아니면 이제 부모님도 그 정도 나이 되면 경제력이나 아니면 힘이 딸리셔서 도움을 주고 싶어도 도움을 못 주는 상황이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노후에 도움을 받는 거는요, 예전에는 자녀한테 도움을 받겠다는 그 비율이 상당히 높았지만요, 지금은 정부 지원에 의존하는 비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간단한 도움 같은 경우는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배우자나 자녀 등이 절대적인데요. 따라서 직계가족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게 노후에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해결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모르겠고요. 일단 노후에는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돈을 빌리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국민연금을 받고 있다면요, 긴급한 경우에 최대 천만 원까지 돈을 빌릴 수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실버론인데요. 일단 대상은요, 국내에 거주하고 있는 만 육십 세 이상 국민연금 수급자여야 되고요. 그 수급자가 노령연금이나 분할연금, 유족 및 장애연금을 받는데요. 장애연금도 자금은 안 되고 일에서 상급 수급자만 가능합니다. 대부금액은요, 최대 천만 원이고요. 연간 연금 수령액의 두 배 이내에서 실제 소요되는 그런 금액을 기준으로 대출을 해줍니다. 용도와 관계없이 무조건 대출해주는 건 아니고요. 일단 대부 사유를 보면요, 전월세 보증금을 충당할 때, 그리고 의료비, 배우자가 사망해서 장제비로 사용할 때, 재해를 당해서 재해복구비가 필요할 때로 그 사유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대부이자율은요, 지금 현재 금리가 좀 높아서 좀 많이 높은 편입니다. 지금 현재 연 삼 점 팔삼오 퍼센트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서 삼월까지 적용되는 금리라고 합니다. 이 금리는 오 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에 연동되고요. 매분기 변동금리를 적용하기 때문에 오 년 만기 국고채 수익률이 변동되면 적용되는 금리도 변동이 됩니다. 연체를 하게 되면 이자율이 상당히 높은데요. 지금 현재 기준으로 연 칠 점 육육 퍼센트로 대출이자율의 두 배 정도가 됩니다. 대부금을 상환하는 방식은요, 원금 균등 분할 방식으로 상환을 하고요. 상환 기간은 오 년 이내인데요. 대출 상환 방식에 따라서 최장 칠 년까지 가능합니다. 매월 연금 지급액에서 상환 원리금을 납입하게 되는데요. 차감해서 되고 뭐 연금을 받고 자동이체 걸어서 자동으로 나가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노후에 세 가지 고통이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일단 건강이 안 좋을 때, 그 다음에 돈이 없을 때, 외로움이 클 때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이천희망TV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께서는요, 이 세 가지를 잘 준비하셔서요, 노후생활을 행복하고 여유롭게 윤기 있게 보내시기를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